안녕하세요. 알짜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박동석입니다. 부동산 사고 파실 때 알짜부동산에 전화주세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괴산군 장연면 조곡리에 있는 과수원입니다. 매물 위치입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괴산 아이씨에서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의 위치는 여기 있고요. 사진에서 보시는 하얗게 보이는 구간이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고요. 지적도에도 국유지 도로로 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본 토지의 농사 짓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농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다리를 하나 놓으신다면 본 토지로 바로 진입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거리를 보시면 가로 백이십사 미터, 세로 사십육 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면적은 천이백십사 평, 농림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용도는 과수원입니다. 사과나무 사백 그루 이상 심어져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차이기 때문에 내년부터 본격적인 수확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후브락스라는 부사 신품종 되겠습니다. 지하수나 전기 연결되어져 있고요. 혹시 과수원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농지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매물의 매매가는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평당 십만 칠천 원꼴이고요. 과수나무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괴산군 장연면 조곡리에 있는 과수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짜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도로가 중부 내륙고속도로인데요. 오른쪽 방면이 괴산 방면이고요. 왼쪽 방면이 서울 방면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가 있는데요. 요 샛길로 들어오셔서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를 올라오시면 오늘 토지 가실 수 있는데요. 국유지 도로로 되어져 있는 도로입니다. 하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본 토지 여기에 있습니다. 과수나무 사백 그루 이상 심어져 있는 과수원이고요. 이쪽으로 다리를 하나 놓으신다면 본토지로 바로 진입도 가능하겠습니다. 현재는 이 위쪽으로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를 이용하고 있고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여기서부터 사도로 된 구간을 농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고 보시고요. 지하수, 전기 시설 들어와져 있습니다. 충주 시내까지도 이십 분 정도 거리면 가실 수 있는 위치고요. 교통은 좋은 편입니다. 과수농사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농지도 가능하니까요. 이런 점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짜부동산 티비였습니다.